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이야기는 존 아사라프라는 성공한 사업가의 인터뷰 내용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존은 심리학 전문가이자 수백만 달러 가치의 기업들을 창업한 사업가이며 두 권의 뉴욕 베스트셀러 책을 쓴 존경받는 강연자인데요. 오늘은 존이 말했던 우리의 뇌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도록 훈련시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단순히 이상적인 이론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도 포함되어 있다는 걸 기억해주세요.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사실이 있어요. 우리들의 뇌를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도록 훈련시킬 수 있을까? 부자가 되는 마인드를 가질 수 있을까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해요. 제일 처음은 여러분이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지, 다시 말해 목표를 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돼요. 몇 년 전 상당히 성공한 사업가이자 저의 멘토 월터 슈나이더가 말하길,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 목표가 무엇인지부터 정확히 알아야 된다고 말해주셨어요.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일 년에 일억을 벌고 싶다고 해요. 대충 매달 천만 원 정도 벌고 싶다고 가정해 보자고요. 이 목표를 이룰 수 있게 훈련시키는 방법 중 하나는 여러분이 벌고 싶은 정확한 돈의 금액을 정하는 거예요. 월급이든 연봉이든 아니면 주급이든 그게 첫 번째 스텝이에요. 두 번째는 간단하지만 긍정적인 확언을 만드세요. 예를 들어 나는 매달 천만 원을 벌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해. 그리고 이 확언을 매일 아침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, 저녁에도 잠자리에 들기 전에 똑같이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읽으세요. 그리고 이걸 읽으면서 눈을 감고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래요. 여러분이 실제로 그 돈을 받는 모습을, 여러분의 계좌로 돈이 들어오는 모습을 머릿속으로 그려보시고 매달 천만 원을 받으면 어떤 느낌이 들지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물론 금액은 자유롭게 정하시면 돼요. 더 높게 잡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머릿속으로 그려보고 그 기쁨을 느껴보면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. 그 돈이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바꿔줄지, 여러분의 가족과 친구에게는 어떤 선물을 해줄 수 있는지, 여러분이 베풀고 싶은 자선단체에 얼마나 기부할 수 있을지, 그 돈으로 여러분이 이룰 수 있는 생활을 상상해 보세요. 실제로 그 일이 이미 일어나는 것처럼 머릿속에서 영화처럼 그려보는 거예요. 마치 여러분이 헐리우드 배우가 된 것처럼. 여기가 바로 진짜 마법 같은 부분인데요. 우리들의 뇌는 현실로 경험하는 일과 상상하는 일을 구분할 수 없어서 가상의 일에도 뉴런, 신경세포를 연결시켜 신경회로를 만들고 에너지를 만들어 현실과 같은 반응을 하도록 해요. 이건 연구로 증명된 사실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는 매달 천만 원을 벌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해 라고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어떤 모습일지 상상하고 영화처럼 그려보고 느껴본다면 뇌가 이걸 현실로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는 걸 기억하세요. 실제 우리가 영화를 볼 때도 허구인 걸 알지만 뇌가 사실로 인식하기 때문에 몰입할 수 있거든요. 이게 우리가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. 게다가 이 연습은 우리 뇌의 전두엽 피질을 활성화하는데요. 이 부분이 바로 우리 뇌의 아인슈타인이라고 불리는 영역으로 이곳을 활성화시키면 본능적으로 여러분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답을 찾기 시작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그리고 밤에 잠이 들기 전에 이 루틴을 반복하면서 읽고 실제처럼 연습하면 뇌를 인지적으로 훈련시킬 수 있어요. 여기에 한 단계 더 나아가고 싶다면 vision board를 하나 만드는 걸 추천드려요. 여러분의 컴퓨터에 만들으셔도 좋고 아니면 실제 보드를 하나 만드셔도 돼요. 여기에 여러분이 천만 원을 벌게 되면 누리게 될 수 있는 것들을 그림으로 잘라서 붙이면 돼요. 어떤 종류의 차를 몰 수 있을지, 어떤 집에서 살 수 있는지, 어디로 여행 갈 수 있게 해줄지, 어떤 단체에 기부해 줄 수 있을지, 매달 천만 원 아니면 여러분이 목표로 하는 금액을 달성해서 여러분이 누릴 수 있는 결과물들을 그림으로 채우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이 이미 그 꿈을 이룬 것처럼 그 상황에 있다고 상상하세요. 그런 다음 매일 한 가지 질문을 해보세요. 오늘은 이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뭘 해야 할까? 마지막으로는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일들을 한두 가지 실천해보는 거예요. 그 목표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. 실제 행동으로 옮기며 거기에 더해 매일 확언을 읽어보고 상상하며 목표를 머릿속에서 그려보고 느껴보는 것이 여러분의 재무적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뇌를 훈련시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.